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하고 인사하십시다. 같이 예배드려 반갑습니다. 옆 사람하고 뒤에 분하고. 이쪽 자리가 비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자리가 우리 이희숙 집사님 뒤부터는 그 자리에 앉은 분들 싫어하거든요. 우리 박종기 집사님, 이희숙 집사님 뒤에 분들을 이쪽으로 다 한번 와보세요. 우리 거기 청년들이 해보이는데 현우 저기 쪽에 다 이쪽으로 오세요. 그쪽은 한번 이쪽으로 와봐요. 한번. 그 뒤 기둥 뒤에는 은혜가 좀 덜 되고 저하고 얼굴이 마주치지 않기 때문에 좀 그래요. 이렇게 나눠서 앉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람을 네 종류로 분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도 있고 믿음도 있는 사람. 금상첨화죠. 돈도 있고 믿음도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나는 돈도 있고 믿음도 있다. <laughs> 이런 사람은 그리 많지 않고 어쩌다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돈이 많지만 절대로 돈으로 갑질하거나 돈 자랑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싶을 때 은근슬쩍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도울까 고민하다가 기도하고 생각하다가 그래, 제일 좋은 방법은 목사님께 전해주면 되겠구나. 아멘. 목사님, 제가 좋은 일 좀 하고 싶습니다. 목사님께서 알아서 잘 써주세요. 이런 사람은 돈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돈이 주어져도 돈 때문에 타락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돈도 있고 믿음도 있는 사람, 금상첨화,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돈은 없지만 믿음은 있는 사람. 천만다행이죠. 나는 돈은 없지만 믿음은 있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요. 내리세요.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루하루 힘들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이겨내며 살아갑니다. 내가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믿음 생활하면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아멘. 대부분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돈은 없지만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힘들지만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돈이 없을 때는 믿는 사람 같은데 이런 사람이 돈이 생기면 믿음보다 돈으로 마음이 돌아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쩌면 내가 그럴까 봐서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멀리하고 계신지도 몰라요. 혹시라도 내가 돈은 없어도 믿음은 있다면 하나님, 나에게 물질을 주셔도 내가 정말 주님 배반하지 아니하고 더 멋지게 살아가겠사오니 물질의 복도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돈은 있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 용두사미, 이런 사람은 돈이 올가미가 되어서 그 사람을 끌고 다니죠. 돈이 많아서 펑펑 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돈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 있는 사람, 믿음이 없이 온갖 사회악을 다 생산해내면서 지구의 종말을 앞당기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에서 돈으로 직분을 사서 교인인 척하며 기독교와 예수의 이름을 먹칠합니다. 온갖 비리, 부도덕한 일에 이들이 빠지지 않습니까? 이들은 진짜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네 번째는 돈도 없고 믿음도 없는 사람, 설상가상, 이런 사람은 대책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돈도 없고 믿음도 없는 사람입니다. 도대체 왜 사는지, 돈도 없으면서 예수도 믿지 않는다니 참. 여러분, 돈 없이 이 땅에 얼마나 힘듭니까? 돈 없이 이 땅에 살아간다고 하는 게, 돈 없이 이 땅에 살려니까 얼마나 힘들나요? 이렇게 힘들게 살다가 나중에 죽어서 저 세상에서 불구덩이 들어가야 한다면 이 얼마나 가련하고 불쌍한 인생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기왕 신앙생활 하는 것, 돈도 있고 믿음도 있는 금상첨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돈도 있고 믿음도 있는 금상첨화 인생을 한번 살아보십시다. 아멘. 여러분, 맨 처음 가졌던 마음을 우리는 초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한결같이 처음처럼 초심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전 세계 챔피언이었던 홍수환 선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에게 재투자할 때 더 높은 삶에 도전할 수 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에게 투자할 때 더 높은 삶에 도전할 수 있다. 이런 멋진 말을 했어요. 누가? 홍수환 선수가. 홍수환 선수가 뭐라고 했다고?
지금 뭐라고 말한 거예요? 궁시렁궁시렁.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에게 재투자할 때 더 높은 삶에 도전할 수 있다. 일본의 유명한 소설가 쿠니시 요시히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길을 잃었다면 원점으로 돌아가라. 길을 잃었다면 원점으로 돌아가라. 미로에서 헤매느라 실마리를 찾지 못할 때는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뜻밖의 색다른 발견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길을 잃었을 때는 원점으로 돌아가라. 미로에서 헤매는 것보다, 미로에서 헤매느라 실마리를 찾지 못하는 것보다 초심으로 들어갔을 때 뜻밖의 색다른 발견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런 멋있는 말을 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초심은 아름다운 마음이다. 초심은 언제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 이건 제가 한 말이에요. 초심은 아름다운 마음이다. 초심은 언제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 이 세 가지 말 중에 어떤 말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까? 세 번째, 세 번째가 뭐예요? 초심은 아름다운 마음이다. 초심은 언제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도 신앙생활도 초심. 이런 모든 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오늘 본문 잠언 십육 장은 마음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육 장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십육 장 안에 마음이라는 단어가 무려 여덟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집에 가서 읽어보십시오. 잠언 십육 장에 마음이라는 단어가 몇 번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 말에도 마음과 관련된 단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내가 마음에 걱정할 때 생기는 것이 근심이에요. 마음에 걱정할 때 생기는 것이 근심이에요. 또 내가 그 사람의 말이 믿어지지 않을 때 생기는 것이 의심이에요. 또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 마음이 바뀔 때 생기는 것이 변심이에요.
또 뜻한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아서 침체할 때 생기는 것이 낙심이에요. 그러다가 상황이 조금 나아지면 갖는 것이 안심입니다. 사람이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렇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아주 신실하고 순결하고 정직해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지요. 또 반면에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그렇게 신실해 보이지 않았는데 순결한 사람 같아 보이지 않았는데 가면 갈수록 그 저력을 발휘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이나 나중이나 한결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란 세월이 흘러도 변함이 없는 친구가 정말 좋은 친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좋은 친구 찾기 참 어렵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친구가 제일 좋은 친구입니까? 일 번 동네 친구, 이 번 학교 친구, 삼 번 살면서 오다 가다 만난 친구, 사 번 교회 친구. <laughs> 어떤 친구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진다면 세상 친구들보다 교회에서 만난 성도들 친구가 더 귀하고 값진 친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 적어도 교회에서 만난 성도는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거 아닙니까? 요즘처럼 각박하고 살기 힘든 시대에 좋은 친구가 있다고 하는 것 행복한 겁니다. 교회 친구뿐만 아니라 영원한 변함이 없는 예수님, 나의 친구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도 뜻하지 아니한 장애물들이 다가오고 우리를 낙심스럽게 또 절망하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다 비슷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이럴 때 달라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함께 원망하고 불평해버리면 믿음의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다를 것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안 된다고 언제든 끝났다고 낙심할 때라도 믿음의 사람은 주님이 예비해 두신 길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먹구름 너머에 있는 태양을 보듯이 환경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고난, 고난과 문제 너머에 있는 축복과 좋은 결말을 볼 줄 아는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현실이 어떻든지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주님의 돌보심으로 사랑을 의심하는 자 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놀라운 축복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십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축복을 받는 데는 원리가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귀한 줄 알고 간절히 원하는 사람에게 주시고 겸손히 하나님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은행 직원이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돈을 만졌다고 그 돈이 자기 돈이 아니잖아요. 있는 것 같아도 알고 보면 내 것 없는 것이 인생이에요. 얼마 전에 제가 지갑에 돈이 많이 있어서 참 뿌듯했습니다. 이게 계속 내 건 줄 알았어요. 며칠 지나니까 빈 지갑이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돈 몇백만 원 있으면 이게 내 것 같은 거 뿌듯한데 이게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왔다 갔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은행 직원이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그 돈이 저희 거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영원한 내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통장에 좀 돈이 있다고 뭐 부러워할 것도 없고 없다고 낙심할 것도 없는 겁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릇 만큼 주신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큰 그릇, 큰 믿음 준비하셔서 주님 나를 향하신 예비하신 축복을 생활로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생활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세상 만물이 다 변하고 때에 따라 임신도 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도 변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내가 아무리 빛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내가 그렇게 밝아도 내 뒤에 그림자는 어두운 겁니다. 아무리 내가 밝은 곳에 가 있어도 내 뒤에 있는 그림자는 어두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여건이나 환경 따라 늘 변하기 쉬워요. 당장 현실도, 현실도 어렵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미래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 일에 우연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녀의 문제든 남편의 문제든 육신의 질병의 문제든지 내가 겪는 고통 속에는 반드시 숨겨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환경이나 여건과 상관없이 가장 큰 축복은 뭐냐? 내가 믿음의 자리에 있다는 것. 아멘. 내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내가 지금 주님을 예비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주님의 사랑받고 산다는 거예요. 아멘. 사람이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안에서 가장 행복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그 자녀는 불행한 자녀입니다.
때로 살아가면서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찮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기도 하고 헛된 것 위하여 살다가 결국은 후회하는 인생 되기도 하더라고요. 오늘 또 내가 믿음의 길 걸어가고 어떤 이유로든지 주님의 은혜 전에 나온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강조하고 계시는 것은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 마음이 뭡니까? 알맹이에요. 알맹이. 알맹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쭉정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알맹이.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몸만 와 있고 마음은 딴 곳에 있으면 안타까운 거지요. 몸과 마음이 함께 드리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들려지는 예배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누구에게나 허물이 있고 실수도 있고 잘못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이에요. 우리가 완전할 수는 없지만은 늘 잊지 말아야 할 태도는 말씀 앞에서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말씀 앞에서 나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걸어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흔히 이런 얘기를 해요. 마음 잡는다. 마음 한번 잡고 열심히 살아보겠다. 마음 잡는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의미가 뭡니까? 마음을 잡는다? 이제는 말도 고치겠다는 얘기예요. 행동도 고쳐보겠다는 얘기예요. 생활도 고쳐야 되겠다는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 해오던 것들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가는 길을 바꾸겠다는 것, 이것이 마음을 잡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마음을 잡는다고 합니까? 모든 것이 말도 행동도 생활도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마음을 한번 잡아보시지 않으렵니까? 마음이 모든 것 좌우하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생각입니다. 생각이 될 때 행복한 삶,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실패해서 불행하게 사는 사람, 낙오자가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왕이면 좋은 생각, 아름다운 생각, 선한 생각, 멋진 생각, 그런 마음 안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소중한 내 마음 하나도 내 마음대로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걸 깨닫고 인정을 하면서부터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진정한 믿음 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주님의 능력을 붙잡게 되는 능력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주님 의지하고 붙드는 믿음의 사람, 능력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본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문제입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시고 주의 음성 듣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현실 앞에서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가 이대로 가다가 어떻게 될까? 내 자녀가 이대로 가다가 어떻게 될까? 우리 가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 너무 염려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금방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하나님 백성이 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게 가정에 어떤 일들이 일어난지 할지라도 여러분과 저는 반드시 복된 모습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품어 안아주시면 절대로 나는 망하지 않는다, 그 말 아닙니까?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돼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넘어지나 엎드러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들어 일으켜 세워 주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세우실 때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믿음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겁니다. 언제나 초심으로 처음 믿을 때 그 순수한 마음으로 첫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처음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동기부여가 있고 그 처음에 뜨거운 마음이 있고 그 처음에 불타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 뜨거운 것을 함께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뭐든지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엇박자로 살 때 불행해지는 거예요. 이 엇박자 이제 박자가 안 맞을 때. 이게 노래를 불러도 박자가 안 맞으면 아무리 잘 불러도 박자가 안 맞으면 흥이 안 나고 공부의 때에 돈을 벌고 싶다거나 돈을 벌어야 할 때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든다면 그것이 엇박자의 삶일 수도 있어요. 제 말은 타이밍에 맞게 뜨거움이 생겼을 때 뛰어야 된다는 겁니다. 뜨거울 때 뛰어야 돼. 불 타오를 때 뛰어야 된다는 겁니다. 불 꺼졌을 때는 아무리 불을 붙여도 붙지 않습니다. 타오를 때 초심이 뭡니까? 겸손한 마음, 배우고자 하는 마음, 견습생의 마음으로 돌아갈 때, 그 마음을 가지고 일할 때 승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첫사랑, 초심을 가지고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훌륭한 인물이 되고 중요한 과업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마음이 필요하답니다. 첫째가 초심이에요. 둘째가 열심입니다. 셋째가 뒷심입니다. 초심과 열심과 뒷심이 어우러질 때 그 사람이 훌륭한 인물이 된다고 그랬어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마음이 초심입니다. 그 이유는 초심 속에 열심과 뒷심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초심에서 열심이 나오고 초심을 잃지 않을 때 뒷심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처음 품은 마음, 다짐하는 마음, 첫사랑의 마음, 겸손한 마음, 순수한 마음, 배우는 마음, 겸숙성이 붙는 마음, 초심이란 바로 동심, 동심. 유명한 피카소가 동심을 가꾸는데 사십 년 걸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초심처럼 좋은 것 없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영원한 초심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 되고 무엇을 이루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지 말라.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항상 초심, 처음 마음처럼. 그래서 우리가 점검해야 할 마음 초심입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는 초심을 상실할 때 찾아옵니다. 초심은 사랑과 같아서 날마다 날마다 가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랑은 누가 전등이 아니라 촛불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전등은 내버려둬도 돼요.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촛불은 가꾸지 않으면 쉽게 꺼지고 맙니다. 사랑이 촛불인 것처럼 초심은 촛불과 같은 겁니다. 처음에는 초심이라면 중간에는 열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저절로 되어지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많은 반복과 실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뒷심입니다. 열심히 하다가 뒷심 딸려서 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낙심하는 자에게는 성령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낙심은 여러분 처음부터 낙심이 아니에요. 낙심은 열심히 하다가 뒷심 부족할 때 낙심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시험 든 거 그냥 시험 안 들어요? 일의 마지막 단계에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마음은 낙심이에요. 내가 열심히 해봤자 뭐해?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고생해봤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때 마지막에 나오는 게 낙심입니다. 대부분 여기서 다 넘어져요. 낙심이란 마음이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지치기 때문에 마음이 떨어지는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출발할 때 초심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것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왜 하는 것인가? 끊임없이 물어야 뒷심 잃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중간중간 내가 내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왜를 묻게 될 때, 여러분 보세요. 왜를 묻게 될 때 남과 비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를 묻게 될 때 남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전에 처음에 내 모습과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 남과 비교하는 순간 언제나 낙심이 옵니다. 하지만 비교 대상을 과거의 나로 삼으면 다시 뒷심을 얻을 수 있고 과거의 실패 원인을 찾아서 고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이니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공급하실 때 초심을 가지고 뜨거움을 가지고 일하게 만드시고 낙심을 이기고 성령의 힘으로 뒷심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게 하신다는 말 아닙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고 달라지기 쉬운 것이 본능이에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초심을 잃어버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처음 결단하고 믿을 때, 내가 첫사랑 예수님 처음 믿을 때 그 뜨거움, 그 순수함, 그 아름다움, 그 사랑을 되찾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처음 예수 믿을 때와 지금과 신앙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처음 믿을 때가 더 설레었고 더 열심이었고 더 뜨거웠고 주일이 기다려졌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은 열심도 사라졌고 사랑도 식어졌고 그냥 의미 없이 그냥 주일을 지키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수록 믿음이 뜨거워져야 되는데, 갈수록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데 성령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자꾸 자꾸 내려가고 있고 식어지고 있잖아요. 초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랍니다. 초심을 잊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교우 여러분, 초심을 잃지 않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멋지게 쓰임받는 귀한 교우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초심의 신앙으로 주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